안녕하세요. 플러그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9월 8일 화요일, 오늘 예레미야 29장 24절에서 32절 말씀으로다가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24절 말씀에 보면 스마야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스마야는 꿈꾸는 자라는 뜻인데, 여러분, 스마야는 거짓 선지자이며 그가 예레미야를 거짓 선지자로 다 몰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진짜 선지자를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이라고 몰아보고 거짓 선지자는 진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요, 잘못하면은 진짜가 거짓이 되고 거짓이 진짜가 되는 이러한 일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거짓을 택했는데 거짓이 진짜 같아서 거짓을 내가 택했으면 그게 진짜고, 또 내가 진짜를 갖다가 버리면은 그것이 거짓이 됩니다. 결과에 상관없이 그런 결과가 낳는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짓을 선택하고 진짜를 버리는 이런 결과를 만들기 때문에 결국은 예레미야가 거짓이 되고 이 스마야가 진짜가 되는 이러한 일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이 영향력이 있느냐 하면은 오늘 25절 하반절에 보니까 마하세야의 아들 스바냐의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내어 이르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26절에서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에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을 씌우는 이런 나무 고랑을 씌운다는 거예요. 이것을 나무 고랑을 갖다가 다시 뭘로 다 바꾸냐? 새 고랑으로 다 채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벌 위에 벌을 더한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거짓 선지자가 진짜가 되고 환상이 현상이 되고 사람이 누군가의 거짓을 환상을 약속으로 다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계획에 대상적이 없다. 하나님의 계획은 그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내가 편한 대로 그것을 알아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은 힘이 있습니다. 거짓은 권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긍휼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은 긍휼이 있고 거짓은 힘이 있고 권력이 있는 것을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요, 거짓의 힘과 권력 때문에 내가 속을 때가 많아요. 그러나 진실은 거기에 긍휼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계획으로 다 이끌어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28절을 보니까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뭐라고 했냐면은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열매를 먹으라. 거기서 금방 돌아오지 못할 거니까 집을 짓고 거기서 밭을 갈고 그 열매를 먹을 수 있도록 계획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그 스마야는 뭐라 했냐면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하는 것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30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레미야에게 임했는데 예언은 지식이 아닙니다. 느낌이 아닙니다. 감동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께서 감동을 주시는 계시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언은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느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감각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께서 감동 주심으로써 계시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 스마야는 뭘로 다 하느냐면 지식으로 다 하고 느낌으로 다 하고 감각으로 다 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다 예언은 해야 됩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다 계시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것을 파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언약을 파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지만 스마야 같은 이런 거짓말을 하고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그는 어느 곳으로 다 인도하냐면 우리를 고난의 터널로 다 인도해 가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그를 봤을 적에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는 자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바꾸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32절에 보게 되면 중반에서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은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속임수에 빠지면 속으면은 거기에 우리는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여호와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꾸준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게 중요하지, 우린 신비주의에서 막 예언해주고 이러는 사람을 찾아가려고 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앉아서 조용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지를 그것을 찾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큐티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여러분, 큐티는 우리가 묵상기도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하나님께서 나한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오늘도 알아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바쁘십니까?
잠시 앉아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감동이, 성령께서 나한테 주시는 감동이 뭔지를 알아가는 이런 하루로 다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조용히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하면서 성령님께서 나에게 주는 감동을 알아갈 수 있는 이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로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